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이사야 파노라마 일 장입니다. 인간의 배신과 하나님의 구원계획, 요절은 이십칠 절, 시온은 공평으로 구속이 되고 그 귀정한 자는 의로 구속이 되리라. 일 장은 명제와 같은 말씀으로 이사야서 전체에 대한 요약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 장을 잘 파악하기만 하면 절반은 깨달은 것이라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 장에는 두 주제가 대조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인간이 행한 범죄요 사 절, 둘째는 이러한 죄인에게 하나님께서 행해 주실 구속입니다. 이십칠 절. 전적 타락, 전적 부패, 전적 무능으로 인한 자력구원이 불가능한 절망 상태에 있는 죄인들을 하나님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이 신구약의 일관된 증거입니다. 성경의 분량이 많다 하여도 크게는 사람의 한 일과 하나님의 해주신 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서뿐만이 아니라 모든 선지서를 관찰해보면 인간이 행한 일과 하나님이 행해주신 일이 대조되어 나타납니다. 인간이 한 일이란 한마디로 거역과 이 절 패역입니다. 오 절. 그 결과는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육 절 만신창이가 된 상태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행해 주시겠다는 것은 눈과 같이 휘어지게 십팔 절 구속하여 이십 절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이클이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왜 이렇게 해주시는가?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하심에 이 절 나타난 대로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듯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를 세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구 절 거역한 백성과 남겨두시는 하나님. 둘째 단원 십 절에서 이십 절 염소의 피와 눈과 같이 휘어짐. 셋째 단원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창기가 된 성읍과 공평으로 구속될 시온. 첫째 단원 일 절에서 구 절 거역한 백성과 남겨두시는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었으리로다. 구 절. 일. 첫째 단원의 중심점은 인간의 거역 패역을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첫 말씀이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하십니다. 이 절 중반절. 자식을 양육했다 하심은 가까이는 너희를 구속하여 너희로 내 백성을 삼고 하신 출애굽기 육 장 육 절 칠 절의 출애굽을 가리키는 말씀이요. 좀 멀리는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생산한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혈혈단신으로 있을 때 내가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케 하였느니라 하신 오십일 장 이 절 조상 아브라함을 택하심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인 언약의 백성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근원적으로 말하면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한 시편 백 편 삼 절 창조주이심을 가리킵니다. 이런 맥락에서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하신 말씀은 우리에게도 진리입니다. 이. 그런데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합니다. 이 절 하반절. 이런 거역은 에덴에서 일어났으며 선민 이스라엘이 반복하고 있고 이제도 악순환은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고 삼 절 소 나귀만도 못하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인간이 행한 배은망덕입니다. 삼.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합니다. 사 절 하반절. 여기서 이사야서 나아가서 구약 성경을 이해하는데 결정적으로 중요한 요점을 말씀드려야만 하겠습니다. 그것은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나타난 거역, 버림, 멀리함 등의 구속사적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점입니다. 이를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성경에서 교훈이나 축복만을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렸다는 뜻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야만 합니다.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심판 멸망의 반대는 구원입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 모세, 다윗 등 구약의 모든 성도들의 구원의 방도가 무엇인가 하는 점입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습니까? 아니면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얻습니까? 그것도 아니면 소나 양 같은 제물을 드림으로 구원을 얻었는가? 기역, 아담으로부터 아브라함까지는 원 복음 안에서 구원을 얻었고, 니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는 아브라함 언약 안에서 구원을 얻었으며, 디귿, 다윗부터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는 다윗 언약 안에서 구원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원복음, 아브라함 언약, 다윗 언약이 별개가 아니라 오직 하나의 메시아 언약이라는 점입니다. 사. 하나님께서는 이를 망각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에게는 할례를 행하라 명하셨고 창세기 십칠 장 십 절 모세에게는 제사 제도를 세워주셨던 것입니다. 즉, 기역, 하나님 앞에서 니은 율법으로 죄를 깨닫고 디귿 어린 양의 속죄제를 드림으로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의문이 오십삼 장에 계시되어 있는 대로 그리스도에 대한 그림자로 주어진 것이라는 점입니다. 한마디로 구약 성도들이 구원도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뿐입니다. 만일 이를 부인한다면 그리스도의 죽음을 헛된 것 같, 헛된 것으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 만드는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길이 있는데 또 죽으셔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요점을 놓치게 되면 아무리 유익한 설교를 한다 하여도 구약 성경의 핵심적인 주제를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놓치게 되고 그리하여 생명이 없는 메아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오. 그러므로 명심해야 할 점은 모세 율법을 주시기 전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메시아 언약을 세워주셨다는 점입니다. 성경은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의 미리 정하신 언약, 아브라함에게 세워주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없이 하지 못하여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칠 절.
구약의 성도들은 실체가 오시기까지 대속제물로 짐승을 드리면서 메시아 언약 안에서 구원을 얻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언약을 이루어 나가시는 중입니다. 이 점에 확고해야만 합니다. 모세 율법보다 우선한 아브라함 언약. 일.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언약의 관계입니다. 언약의 관계란 언약을 믿는 믿음의 관계라는 뜻도 됩니다. 그러므로 언약이 없으면 관계도 믿음도 성립이 되지 않는 단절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 놓여 있는 것이 불신자들입니다. 이스라엘은 언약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이, 그 언약은 모세 율법 이전에 아브라함에게 세워주신 메시아 언약에 근거합니다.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고 오직 메시아 언약 안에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거역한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명백해집니다. 이는 하나님께 향하는 저희 마음이 정함이 없으며 그의 언약에 성실치 아니하였음이로다 한 시편 칠십팔 편 삼십칠 절의 언약입니다. 그리고 그 언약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세워주신 메시아 언약이란 말씀입니다. 신구약을 막론하고 구원의 방도도 오직 그리스도의 대속을 통해서 뿐이요, 멸망당하게 되는 근본적인 원인도 메시아 곧 그리스도를 배척하기 때문입니다. 이. 이러한 거역, 버림, 패역을 인하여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라고 말씀합니다. 오 절 육 절 거역, 버림, 패역을 인하여 너희 땅은 황무하였고 너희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 토지는 너희 목전에 이방인에게 삼키웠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같이 황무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칠 절 이것이 인간이 행한 결과요 소망 없음입니다. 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었으리로다. 구 절 하는 것입니다. 남겨두심, 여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거역하고 버리며 더욱더욱 패역하여 소돔 고모라 같이 진멸을 당해 마땅한 저들을 위하여 조금 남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남은 자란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다 한 육 장 십삼 절의 그루터기입니다. 어찌하여 이를 남겨주시는가? 그 그루터기에서 한 싹이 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십일 장 일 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해 주시겠다는 긍휼이요 은혜입니다. 사. 선지서에서 남은 자의 교리는 중요한 주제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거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을 통해서 남은 자가 돌아오게 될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스라엘이여, 너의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십 장 이십이 절 내가 내 양 무리의 남은 자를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내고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하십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삼 절. 그리고 바벨론에서 귀환한 에스라는 우리 하나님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경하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하고 기도를 드립니다. 에스라 구 장 십삼 절. 그런데 남은 자의 돌아옴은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궁극적으로는 그런즉 이와 같이 이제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하신 로마서 십일 장 오 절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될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둘째 단원 십 절에서 이십 절 염소의 피와 눈과 같이 희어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십팔 절. 이 둘째 단원의 중심점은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에 있습니다. 십팔 절. 이렇게 된다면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여지느냐에 있습니다. 이것이 난제입니다. 우리는 본 단원에서 의외의 상황을 목격하게 됩니다. 기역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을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십일 절 상반절 라고 한 데서 드러납니다. 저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버렸다고 말씀하셨을 때 우리는 저들이 하나님을 떠나 제물, 예배도 드리지 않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니은 무수한 제물을 드리고 부지런히 번제를 드리며 분향, 월삭, 안식일을 지키며 대회와 성회로 모이고 있는 십삼 절 예, 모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십오 절에 의하면 많이 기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버린 것이 아니지 않는가? 무엇이 잘못되었단 말인가? 이 여기서 나를 거역하였도다 한 거역이 무엇을 의미하는지가 드러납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에게 세워주신 메시아 언약을 망각했음을 뜻합니다. 언약을 망각한 채 드리는 제사는 우상을 숭배함과 다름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육십육 장 삼 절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제사 제도를 명하시기 약 오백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너의 아들 너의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명하셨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는 사랑하는 아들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보내셔서 대속 제물로 삼아 주실 것을 계시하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숫송아지와 어린 양으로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라 하고 명하신 것은 아브라함에게 세워주신 메시아 언약을 망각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제사 제도가 메시아 언약을 떠나서는 아무 의미가 없을 뿐만이 아니라 도리어 나의 가증히 여기는 바라고 십삼 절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불신자들이 우상에게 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삼. 그러므로 내가 너희의 제물을 인하여는 너를 책망치 아니하리니 너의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너의 집에서 숫소나 너의 우리에서 수염소를 취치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천산의 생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새들도 나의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 내가 숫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하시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 편 팔 절에서 십삼 절 사. 이런 의미에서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를 깊이 음미해 보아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예배를 검증케 하기 때문입니다. 기역 너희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십일 절 상반절. 니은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십일 절 하반절. 디귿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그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뇨? 십이 절. 리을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십삼 절 상반절. 미음 분향은 나의 가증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십삼 절 중반절. 비읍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십사 절. 시옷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십오 절. 오. 본문 안에는 무엇이 유익하뇨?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십일 절. 누가 요구하였느냐 하는 십이 절 말씀이 있습니다. 제사제도나 절기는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명하시고 요구하신 것이 아닌가? 그런데 어찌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싫어하시며 유익이 없다고 말씀하시는가? 그것은 분명합니다. 메시아 언약을 망각한 채 형식만 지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미심쩍 하신다면 말라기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눈먼 희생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느냐 너를 간합하겠느냐 하십니다. 말라기서 일 장 팔 절. 이것이 알맹이 언약은 잃어버리고 껍데기만 남은 것이 아니고 무엇인가? 우상숭배가 되어 버린 제사. 일. 무엇이 유익하뇨 하신 십일 절 말씀은 십팔 절과 결부시켜 생각해야 할 말씀입니다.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흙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셨는데 십팔 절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로 주홍같이 붉은 우리의 죄가 흰눈같이 될 수가 있단 말인가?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세상에 임하실 때에 가라사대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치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히브리서 십 장 사 절 오 절. 제사 제도는 참것의 그림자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몸, 즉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것을 예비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이. 그런데 저들은 메시아 언약은 망각한 채 우상 숭배하듯 제물을 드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물음이 가능해집니다. 메시아 언약을 망, 망각했으면서도 어찌하여 부지런히 제사는 드렸단 말인가? 여기에 현대교회와 닮음이 있는 것입니다. 물질 축복을 받을 줄로 생각하고 이방인들도 자기 신들에게 그렇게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배 대상은 달라도 목적은 같다는 점입니다. 이를 알았기에 바울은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했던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소원 성취를 위해서 일천번제를 드리는 사람, 금식하고 철야하면서 작정 기도하는 사람에게 묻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동기는 무엇인가? 하고 그리고 말해줄 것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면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키우리라 하십니다. 십구 절 이십 절. 여기 순종과 거절이 있습니다. 이를 윤리로만 보아서는 부족합니다. 아니 큰 일이 벌어집니다. 왜냐하면 행위 구원론이 되어서 구약의 성도들이 한 사람도 구원을 받지 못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순종과 믿음은 동전 앞뒤와 같은 동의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약 성경에서 교훈이나 축복은 보면서도 복음을 보지 못하고 한 몸을 만나지 못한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율법을 행함으로 또는 짐승의 피로 주홍같이 붉은 죄가 눈과 같이 희어질 수가 있단 말인가? 사. 오해를 없게 하기 위해서 한 말씀을 부언해야 하겠습니다. 그것은 윤리 문제입니다. 이스라엘은 윤리에 있어서도 크게 잘못되어 있었습니다. 선지자들은 모두 이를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윤리란 이웃과의 관계를 말합니다. 이것이 먼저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즉 경건치 아니함이 먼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되었을 때 이웃과의 관계도 잘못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강조합니다만 하나님과의 관계는 언약의 관계라는 점입니다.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정립이 되지 못한다면 아무리 윤리를 강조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오. 본 단원을 마치기 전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리스도는 신약 성경만이 아니라 구약 성경의 중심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구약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셋째 단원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창기가 된 성읍과 공평으로 구속될 시온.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공평이 거기 충만하였고 의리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었도다. 이십일 절. 일. 셋째 단원의 중심점은 창기와 같이 된 성읍을 이십일 절 상반절, 의의 성읍이 이십육 절 되게 하신다는 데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원래 모습이 두 가지 면으로 나타납니다. 첫째는 기역, 신실하던 성읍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일 절 상반절. 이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가리키는 묘사인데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신실했다는 뜻입니다. 둘째는 니은, 공평이 거기 충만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이는 이웃과의 관계성을 가리키는데 공평으로 다스렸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어떤 도성인가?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시편 사십팔 편 이 절. 거기 판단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집의 보좌로다 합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 오 절. 다윗집의 보좌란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구 장 칠 절 메시아 왕국에 대한 모형으로 주어진 영광스러운 도성이 예루살렘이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가서 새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그런데 이제는 기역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합니다. 이십일 절 중반절. 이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나타내는데 남편을 버리고 여러 남자들과 행음한 여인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들을 숭배했음을 의미합니다. 어찌하여 우상을 숭배했는가? 복을 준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또 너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하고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 언약을 세워주셨는데 저들이 우상을 숭배했다는 것은 창, 아, 창기가 됐다는 것은 앞에서 상고한 대로 메시아의 복을 차버리고 우상을 통해서 복을 받으려는 배신행위였던 것입니다. 니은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라고 이십일 절 하반절 말씀합니다. 이는 이웃과의 관계에서 불의를 행했음을 가리킵니다. 이 점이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것이 사악한 인간이 행한 거역이요 패역이었던 것입니다. 삼. 그렇다면 창기같이 되었고 이제는 살인자들 뿐인 예루살렘 도성을 어떻게 하실 것인가? 포기하신단 말인가? 기역, 너의 찢기를 온전히 청결하여 버리며 너의 혼잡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이십오 절 라고 하십니다. 바벨론을 들어서 징벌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녹이 쓴 연장을 풀무불에 달 재련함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하여 바벨론은 끓는 가마로 상징합니다. 예레미야서 일 장 십삼 절 그리하여 니은 처음과 같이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리한 후에야 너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을이라 칭함이 되리라 하십니다. 이십육 절 이것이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하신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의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사. 여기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하신 회복이란 말씀이 나오는데 유념해야 할 점은 의의 성읍, 신실한 고을로 회복이 되는 것이 바벨론의 징벌로 가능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것은 마치 세상에 관영하던 죄악이 노아 홍수 심판으로 정결케 될 수가 없었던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러므로 시온은 공평으로 구속이 되고 그 귀정한 자는, 예, 돌아온 자는 의로 구속이 되리라 하고 이십칠 절 구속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이는 회복의 구속으로만이 가능하여짐을 의미합니다. 이사야서에서는 구속자라는 말이 열세 번 이상 나오는데 모두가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신 사십 장 이하에 등장합니다. 이 구속자는 궁극적으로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 중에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하십니다. 오십구 장 이십 절 이것이 하나님이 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오직 소망이 구원이 여기에만 있습니다. 오. 이제 묵상해 보십시다. 기역 구약 성도들의 구원의 방도와 잃어버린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니은 구약교회의 예배를 어찌하여 기뻐하시지 않으셨는가에 대해서, 디귿 염소의 피와 눈과 같이 희어짐에 대해서.